안녕하세요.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함께 나누게 하신 우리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과 존귀를 돌립니다. 또 오늘 나누는 말씀이 하나님의 음성으로 성령의 기별로 우리 모두에게 들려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은 에베소서에 있는 말씀을 살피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늘의 신령한 복입니다. 하늘의 신령한 복. 본문의 말씀으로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을 선택했습니다. 신약 삼백십 페이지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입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 주시되. 하나님께서 하늘의 신령한 모든 복으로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 교회에 보내는 서신인 에베소서는 사도 바울이 로마의 옥중에서 기록한 서신입니다. 에이디 약 육십이 년경 로마에서 이 년간의 감옥 생활 중에서 에베소서를 기록하고, 그리고 또 몇 옥중 서신을 기록하고, 그 후에 에이디 육십오 년경에 바울은 순교를 당합니다. 이미 죽을 것을 알고 있었지만 바울은 옥중에서 서신을 쓰면서도 도리어 감사를 얘기하고 기쁨을 이야기하고 소망을 이야기합니다. 특별히, 특별히 대표적인 이 옥중 서신인 에베소서를 시작하면서 바울은 하늘의 복을 이야기를 합니다. 자신이 비록 육신적으로는 갇혀있는 신세이고 사형을 앞두고 있는 처지이지만 이 모든 것들이 사실은 복이요 복 중에 복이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감옥에 있어도 복이고 어떻게 사형수가 되어도 복일까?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인이 받는 진짜 복, 하늘의 신령한 복이 있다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자신은 그 일로 인해서 하나님을 찬송한다고 고백을 합니다. 이 복은 그리스도 안에 감춰진 복으로 아무도 빼앗아 갈 수 없는 그런 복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늘에 속한 우리에게 주신 모든 신령한 복, 그리스도인의 진짜 복은 무엇일까? 사도 바울은 세 가지 신령한 복을 소개를 합니다.
첫 번째 복은 하나님의 선택의 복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은 곧 창세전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오 절에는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고 말을 합니다. 하늘의 신령한 복 중에 첫 번째 복은 성부 하나님의 선택의 복입니다. 하늘 아버지께서 우리를, 나를 선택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 선택의 시기가 창세전이라고 말을 합니다. 삼위 하나님께서 우주 창조와 목적을 설계했던 영원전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창조 전에 이미 택할 자 문제, 택자 문제를 취급하셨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택한 자들이 우주 창조의 주인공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과거도 아시고 현재도 아시고 미래도 아시는 하나님의 전지전능의 속성이 과연 어떠한 것인지 사실은 도무지 이해도 안 가고 짐작도 안 되고 헤아릴 수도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지구 창조 전에 이미 미래를 아시고 구속의 계획을 설계해 놓으신 것입니다. 스가랴서 육 장 십삼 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머리에 면류관을 만들어 씌우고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사이에 평화의 의논이 있었다고 말을 합니다. 이미 하나님은 창세전부터 택할 자를 구상하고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구상에 동의하고 성령께서 이 일을 수행하기로 삼위 하나님들께서 합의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선택의 기준은 무엇일까? 무엇일까? 선택의 기준은 소속의 문제인데 그리스도 안이냐 그리스도 밖이냐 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이 받은 선택의 복은 창세 전부터 받기로 되어 있던 복인데 그 선택의 방법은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은 택함을 받은 자가 소속된 영역인 것입니다. 택함 받은 자가 그리스도 안에 소속하게 된다는 것은 선택의 다른 표현인 것입니다. 내가 선택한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그로 인해서 나는 그리스도 안에 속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부르심, 선택, 거듭남, 이 모든 것이 그리스도 안에서입니다.
회개, 믿음, 칭의, 양자됨, 이 모든 것도 그리스도 안에서입니다. 성화, 부활, 승천, 영화, 이 모든 것도 그리스도 안에서입니다. 모든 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시작되고 그리스도 안에서 진행되고 그리스도 안에서 끝을 맺게 됩니다. 따라서 그리스도 안이라고 하는 말보다 더 귀하고 복된 언어는 이 세상에 없습니다. 그래서 바울 서신에서 가장 많이 나온, 나오는 용어는 그리스도 안, 예수 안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이 그리스도 안이 내 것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복음이고 그것이 우리가 찾아 누려야 할 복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만 자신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 안이라고 하는 이 놀라운 축복을 소유해야 합니다. 그것이 복을 누리는 비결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이라고 하는 복음을 붙들면 우리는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신 하나님의 손이 먼저 우리를 붙들고 있었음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사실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동의합니다. 저는 제 자신을 볼 때에 환경적으로 또는 성격적으로 그리고 세상적으로 도저히 목사는 고사하고 재림교인이 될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저희 집안은 원래 불교 집안이었습니다. 재림교회는 고사하고 기독교하고도 출신 성분 자체가 맞지 않은 그런 환경에서 나고 자랐습니다. 환경적으로 보면 저는 재림교회는 사실 아니었습니다. 또 성격적으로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언젠가 이 성격 테스트, 엠비티아이 테스트를 했는데 저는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 모든 것이 옐로우였습니다. 그런데 그 테스트를 해주, 해주셨던 그 목사님이 옐로우가 너무 강해서 성격상 이 보수적인 재림교회 목사와는 잘 예, 맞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저는 그 말에 동의합니다. 태생적으로 이 옐로우 성향이 강한 제가 목회를 하는 것은 참 걸맞지 않은 것입니다. 그런데 성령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나를 만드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은혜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저를 재림교인에게 맞는, 그리고 목회자에게 맞는 그런 성격으로 저를 변화시키셔서 지금까지 쓰시고 은혜 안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한 세상적으로도 저는 재림교인 스타일은 아닙니다. 저는 부모님이 장사를 하셔서 비즈니스 하는 것만 보고 자랐습니다. 그리고 고등학교 때까지도 신앙이 없었기 때문에 세상적으로 출세하는 길을 가야 한다는 요구에 이끌려서 그렇게 세뇌되고 그렇게 교육받았기 때문에 십자가의 길을 간다는 것은 제가 가야 할 길들 중에는 선택의 재료가 솔직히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도 아니었습니다. 제가 교회를 나가고 재림교인이 된다는 것, 아, 그것은 제가 교육받을 때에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아, 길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 설명하면 길어지기 때문에 그냥 한 단어로 요약하자면 우여곡절 끝에 어찌됐든 그리스도 안에라는 명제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 들어와 봤더니 글쎄 제 모든 삶의 여정 속에 하나님의 택하심의 손길들이 있었음을 알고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스도 밖에 있었, 있었을 때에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전혀 인식하지 못했었는데 그리스도 안에 들어왔더니 삶의 길목길목에서 나를 부르시고 택하신 하나님의 손길들이 있었음을 알게 되고 그로 인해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게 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리스도 안에라고 하는 이 놀라운 복음이 환경도 성격도 세상 배경도 넘어서는 영적인 권세와 능력이 있어서 사람을 바꾸고 사람을 변화시키고 사람을 쓰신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 안으로만 정직하게 들어, 들어오면 하나님은 사형수도 바꾸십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이것은 내가 선택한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택하셨기 때문에 나는 하고 안 하고의 권한도 없다고 늘 고백을 합니다. 내가 선택했으면 내가 안 할 수도 있는데 그럴 수 없는 것입니다. 더구나 도저히 선택될 수도 없는 그런 죄인인데 하나님께서 택하셨으니 그 은혜가 너무나 고맙고 감사하고 놀라워서 저는 끝까지 기쁨으로 이 길을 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택하심의 축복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그랬습니다. 자신을 들여다보니 죄인 중에 괴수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자를 택해서 사도로 세우신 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그런 하나님의 택하심의 축복을 받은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런 택하심도 깨닫지 못한 채 영생도 구원도 얻지 못하고 허망하게 인생을 소모하고 가버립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택하심을 깨닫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복 중에 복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신 목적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것은 사 절에 거룩하고 흠없게 하기 위함이라고 말합니다. 또한 오 절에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기 위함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육 절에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 함이라고 말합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사 절 오 절 육 절에 우리를 택하신 그런 목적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변화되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고 하나님의 영광을 찬미하는 것, 이것이 택하심의 목적인 것입니다. 그렇게 살 때에 우리는 은혜의 복, 신령한 복을 풍성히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를 택해 주신 하나님께 진심으로 영광과 찬송과 존귀를 돌립니다. 두 번째 복은 아들 예수님의 구속의 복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칠 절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고 말합니다. 구속 곧 죄사함의 원천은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른 것이라고 말합니다. 사도 베드로가 쓴 서신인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에는 그 많으신 긍휼대로라고 베드로는 말합니다. 여기 바울의 따라와 베드로의 대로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께서 그분이 가지신 긍휼과 은혜를 모두 다 동원했다는 것입니다. 아낄 것 없이 모두 다 쏟아 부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이 어느 정도인지 예측도 못하지만 아무튼 우리 같은 하찮은 죄인들을 구속하기 위해서 사랑과 은혜와 자비와 긍휼을 전부 다 쏟, 쏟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속성 자체에 적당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그렇다면 말로만 사랑을 쏟고 말로만 은혜를 베푼다고 하셨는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은혜와 긍휼을 몽땅 쏟아 부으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완전히 바쳤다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택한 자를 구원하기 위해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그 값으로 완전히 지불하시고 쏟아내시고 다 흘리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로만 하는 사랑, 말로만 하는 은혜, 말로만 하는 긍휼, 말로만 하는 자비가 아니라 십자가의 형벌로 죄인된 우리 모두에게 보이시고 알리시고 온 우주에 그 십자가의 사랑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예수의 피값이 인류의 죄값을 지불하고도 넉넉할 정도로 하나님은 당신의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완전히 바치시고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킨 것입니다. 이러한 구속의 효과는 죄사함을 받음으로 나타났습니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때에 무죄를 받기에 넉넉한 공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뿐이라는 것입니다. 이 공로를 믿을 때에 죄사함, 죄 없음, 칭의의 은총이 따라오는 것은 당연한 결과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하나님의 법정에서 죄 없다 함이 선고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믿는 자는 죄의 종노릇 할 필요가 없습니다. 때로 넘어지고 쓰러져도 다시 그리스도의 피공로를 붙잡는 것입니다. 때로 실수하고 잘못해도 다시 그리스도의 피공로를 의지하는 것입니다. 이런 구속의 은혜, 회개의 은혜, 용서의 은혜, 보혈의 은혜, 십자가의 은혜를 매 순간 끊임없이 언제나 받고 살고 누리고 사는 것이 얼마나 큰 복 중에 복인지 모릅니다. 바울은 이것이 두 번째 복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구속의 목적이 십 절에 하늘에 있는 것과 땅에 있는 것의 통일이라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의 통치의 권세는 하늘에서는 이미 완벽하게 이루어졌습니다. 이 완벽한 통치가, 통치가 이제 죄로 인해 깨져버린 이 땅에서도 회복되고 이루어져야 합니다. 구속의 목적은 땅의 것이 하늘의 통치를 받는 것입니다. 육의 것이 영의 다스림을 받는 것입니다. 피조물들의 탄식도 사라지고 하나님의 영광만이 가득 찬 땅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과 땅, 천지 만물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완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구속의 목적은 십일 절에 기업을 잇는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스도의 구속의 목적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기업 안에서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함께 누리며 사는 것입니다. 구속의 최종 목적은 하늘과 땅이 통일되어서 다 하나님의 나라가 되고 그 기업을 구속받은 우리가 누리고 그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이 되는 것, 그것입니다. 온 우주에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구속받은 경험을 가진 유성은 지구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 구속의 노래, 경험의 노래를 부르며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할 자들은 십자가의 은혜와 보혈의 공로를 아는 그런 자들, 바로 구속받은 자들, 바로 우리들 뿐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이런 구속을 얻게 하신 것은 참으로 복 중에 복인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복은 성령 하나님의 인치심의 복이라고 말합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삼 절은 그 안에서 너희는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까지 그리스도의 구속을 적용, 적용하는 분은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인친다는 것은 우리로 믿음 안에 있고, 있게 하고 그리스도 안에 있게 하고 하나님의 약속 안에 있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령의 인치심은 진리의 말씀으로 하신다고 말합니다. 때로 성령의 역사가 이적이나 치유인 줄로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말씀 없는 이적과 치유는 성령의 사역이 아닙니다. 성령께서는 어떤 경우이든지 말씀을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말씀 없는 성령 주장은 비그리스도인적인 정도가 아니라 반그리스도적인 죄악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칠 절에 마귀의 궤계를 대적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하는데 그 중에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성령은 진리가 아니면 역사하지 않습니다. 이 말은 진리를 따르면 반드시 성령께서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진리를 강조하는 이유는 진리는 성령의 감동을 전제로 하기 때문입니다. 성령께서 말씀으로 역사하셔서 깨닫게 하십니다. 성령께서 말씀으로 역사하셔서 확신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영이 성장하게 되고 죄를 미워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향해 열심을 내게 하고 헌신하게 합니다. 그러니 진리로 역사하는 성령 하나님이 진리의 성령인 것입니다. 또한 성령께서 약속을 이루어지게 하시니 약속의 성령인 것입니다. 성령께서 구원의 성취를 이루심으로 보증의 성령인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 시대에 성령 하나님은 늦은 비 성령으로 우리를 인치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로 기업의 보증이 되게 하시고 우리를 영원히 구속하시고 결국 하나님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니 성령의 인치심을 받는 것은 복 중에 복입니다. 이제 오늘 말씀의 결론을 내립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택하심의 복은 그리스도 안에 우리의 소속을 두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아들 하나님의 구속의 복은 그리스도 안에서 실질적인 하나님의 구원받은 자녀가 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의 인치심의 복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됨의 자격을 가지고 능히 살 수 있도록 하신다는 것입니다. 택하시고 구원하시고 승리하게 하시는 복, 이것이 복 중의 복이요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택하셨다는 것입니다. 바로 나를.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구속하셨다는 것입니다. 바로 나를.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인을 치셨다는 것입니다. 바로 나를. 그러니 이것은 복인 것입니다. 그것도 복 중의 복인 것입니다. 이것은 진짜 복이요, 신령한 복이요, 감추어진 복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이 바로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할 일은 그리스도 안으로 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사는 것입니다. 세상의 복은 있다가도 없어지고 좋다가도 망가지고 잘 나가다가도 한 방에 사라집니다. 재물의 복, 권력의 복, 건강의 복, 자식의 복, 인기의 복, 별별 복을 다 움켜쥐려고 세상은 발버둥을 치고 심지어는 발악을 합니다. 그러나 어느 누구도 죽음 앞에서 찍소리도 못하고 다 놓고 떠났습니다. 세상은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 영원한 복, 신령한 복, 하늘의 복, 복 중의 복을 반드시 받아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영생의 복, 구원의 복, 택함받은 복, 성령의 인침받은 복, 하늘을 상급으로 얻을 복, 하늘 면류관을 받을 복을 받았습니다. 그러니 감옥에 있어도 순교를 당해도 사형을 받을 것이 분명해도 감사했습니다. 자신은 늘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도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택하심의 복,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복, 성령 하나님의 인치심의 복을 반드시 누리다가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 영원한 하늘을 꼭 기업으로 받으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님 곧 오십니다. 마라나다. 주 예수여 속히 오시옵소서. 아멘.